하중에 젖는 미아리 고개 물렁물렁 매달리던 그물고개 오늘날의 형제 미아리 고개 태태영감 갈라진 물고개 네가 못 찾을지만 혼자만의 넌 너의 간다. 여자답게 찬란하게 보내는 거야. 눈물 고개 눈물만 떨어져 고개 네 없어도 남자는 말야 같은 소가같이 행여하게 돌아올 사람 꿈에라도 하지 말아요. 살아있어 좋은 날이야. 너를 만나 좋은 때이야. 누구나 다 이런저런 사연 속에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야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마음 먹기 나름이다. 크게 한번 소리쳐보자. 크게 한번 소리쳐보자. 박수 세 번 크게 쳐보자. 그 무엇도 두려워 마라. 행복한 인생 시작이야. 함께 있어 좋은 날이야. 덕분에 좋은 때이야. 사랑한 만큼 행복해지는 오늘이 좋은 날이야.
그대는 내 사랑 별보다 아름다운 어느 날 바람처럼 우연히 내게 온 사랑 이제 내 맘도 점점 그대에게 빠져들고 있다고. 구름처럼 새하얀 웃음 내겐 사랑이라네. 별보다 내 사랑 그대 꿈속에서도 기다린다고. 내 사랑을 받아주고 사랑하는 님이여.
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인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는 내 마음도 따라오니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랑길이 바람아 만나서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 빈술잔 들고 취하는 것 그대와 나머지 삶은 나의 비상의 재벌.
Difference, think difference. 아이팟, 아이폰, 스티브 잡스 그런 타입이에요.
자, 혹시 가운데 있습니다. 가운데.
오, 우리 스님, 우리 큰 박수, 큰 박수. 우후. 아무나 스님이 되는 게 아니에요. 요게 뭐냐? 가장 성질이 더러워요. <laughs> 뭔가 아니고 servant, 남을 잘 섬겨. Support, 항상 봉사해. Servant, support, service, sweet, 달콤한 사람이에요. Stand up, strong, 마음은 strong. 자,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좌로 안 치우쳐, 우로 안 치우쳐. 자, 오늘 최고로 자, 검지. 이렇게 말아요? 한번 돌려보세요. 와, 돌리고 돌리고 정신 나간 사람입니다. 이건 제이큐, 잔머리가 가장 좋아. 머리 엄청 굴려. 이제 나이 먹으면요, 머리 쓰지 말고 뭘 써요? 마음을 써요. 이건 진짜 지혜로운 자, 지혜. 자, 이건 제이큐입니다.
자, 마지막 챔피언.
엄지 분, 엄지. 우와!